안녕하세요. 베란다 놀이터예요. 먼저 무른 아이들, 그 아이들 지금 분갈이 해주려고요. 너무 오래 놔뒀더니 얘네들이 잎장이 너무 너무 부들부들 해가지고 안 되겠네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말랐길래 오늘 분갈이 해주려고 해요. 아이들이 물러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네요. 그래서 분갈이를 해서 얼른 얘네들도 자리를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심어준 아이들은 지금 자리 잡아가지고 엄청 잘 커요. 아주 물도 들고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. 아, 어쩜 그렇게 이뻐? 다육이들이 그렇게 이쁜 거를. 아유, 저는 이렇게 늦게서 합니다. 늦게서. 이런 아이들은 나중에 흙을 털어줘도 되니까 그냥 쉽게 하느라고 막 해요. 이렇게 하나 심어주고 또 하나를 심겠습니다. 자구를 자꾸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요런 거는 이따가 제가 시간 날 때 또 손을 봐주겠습니다. 얘도 이게 분지가 요거 하나 썼는데 이렇게 분지돼가지고 이렇게 잘 몰랐어요. 지금. 지금 이거 하엽 뛰면서 이게 보였어요. 요런 애기들 보면 아주 신기해요.
분갈이가 거진 사다 놓은 게 끝나가는데 또 농장 가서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지금 분갈이는 끝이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심었습니다. 아이고야, 얘네들 이름표 다 어디로 갔나? 반그리는 내가 아는 거라 이렇게 꽂아주고, 얘가 얘인가? 얘가 얘인가? 아이고, 모르겠네요. 아무튼 간에 나중에 잘 찾아서 꽂아주겠습니다. 잘하면은 얘네들이 또 변하더라고요. 그때 가서 잘 보고 찾아줄게요. 요렇게 오늘도 분갈이를 하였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